호라이즌 유럽 tribute를 준비하고 있거든요. 이제 막 배가 들어왔어요. 그럼 최고의 여행을 떠나볼까요?
제 인생이 곧 여행이죠.
축제로 갑시다. 네, 길거리 전초기지 말이에요. 거기에 도착하면 페달을 힘껏 밟으세요. 호라이즌 유럽은 전 세계가 열린 느낌이었죠. 원하는 무엇이든 하고 어디든 갈 수 있었어요.
레이싱 장벽을 깨기도 했고요. 그렇죠?
네, 좀 이상한 길거리 여행이긴 했지만 확실히 재밌었어요. 카스텔레토에서 니스 마세나, 시스테롱에서 몬테아노, 세인트마틴에서 산조바니까지.
그걸 다 기억해요?
그야 당연하죠. 니스의 밤바다 위로 떠오르는 해를 향해 달리고 토스카나 숲을 가로지를 땐 아우디 콰트로를 탔죠. 그건 최고의 버킷리스트였어요. 뭔가를 깨달을 수 있었죠.
쇼케이스에 대해 들은 적이 있어요.
이 차로 시스테롱의 기차와 대결을 펼쳤었죠. 그때 전 전속력으로 달려 제대로 한 건에서 소동을 일으켜보자고 막 이랬는데 어떤 사람들은 제 초창기 차들을 좋아하더라고요. 그리고 피날레로 프랑스와 이탈리아의 절반을 가로질러 거대한 길거리 레이싱을 펼쳤죠. 4개의 베이스 아레나 기록을 봤는데 진짜 미쳤더라고요. 아, 벤과 애쉬, 호라이즌 유럽의 모든 스태프들이 그립네요.
지금은 다들 뭐라고 있을까요?
애쉬는 삼촌 닥이랑 호라이즌 콜로라도에서 정비소를 운영하고 있어요. 벤은 축제가 끝날 때쯤 내려왔는데 아마 호라이즌 영국에서 핫도그를 팔고 있을걸요? 인생 최고의 여행을 또 한 번 하셨네요. 시간을 되돌린 기분이에요. 고마웠어요, 슈퍼스타. 차와 장소, 그리고 사람들. 그게 모두 소중한 추억이죠. 보상 화면에서 노래 보상 획득하는 거 잊지 마세요. 호라이즌 믹스테이프에 바로 추가되니까 빨리빨리 확인해봐요.